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요. Dansan 박찬근 선생이 엮으신 자연과 삶의 시, 한시의 현대화, 공의 퇴계입니다. 어, 조선의 대학자시죠. 퇴계 이황 선생의 시세계. 그 중에서도 이제 자연을 통해서 삶의 철학을 어떻게 탐구하셨는지 그 여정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책을 보면 그 퇴계 선생이 매화나 또 대나무 같은 자연물을 그냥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요. 자신의 철학적 사유, 뭐랄까 그 성리학적 수양의 거울로 삼으셨다는 걸 잘 보여주거든요.
네네.
박창근 선생의 현대적인 해석을 통해서 이게 수백 년 전의 시인데도 지금 당신의 일상에는 또 어떤 울림을 줄 수 있을지 이걸 함께 좀 탐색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책의 첫 부분 순백의 매화 푸른 대나무, 여기에 좀 집중해서 이야기를 풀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 퇴계 선생에게 자연이라는 건 음, 그냥 바라보는 대상이 아니었죠. 끊임없이 자기를 돌아보고 또 수양하는 그런 매개체였거든요. 특히 매화나 대나무는 선비가 지향해야 할 어떤 덕성 이런 걸 함축하고 있어서 더 각별했던 것 같고요. 박창근 선생의 작업은 이런 고전시의 언어를 어, 지금의 감수성으로 잘 풀어내서요. 퇴계 선생의 깊은 사유를 오늘날 우리가 좀 더 생생하게 네, 체감하도록 돕는다는 점에서 참 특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퇴계 선생이 매화를 진짜 아끼셨다는 게 느껴지는 시가 있잖아요. 밤의 매화. 제가 한 구절 읽어볼게요. 산창에 홀로 기대 차가운 밤빛에 매화 가지 끝에 둥근 달이 떠오르네. 이제 바람은 불어오지 않아도 맑은 향기가 온 동산에 가득하네. 어, 읽기만 해도 그 고요한 달밤에 홀로 핀 매화 향기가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참 아름답긴 한데, 근데 또 홀로 있다니까 어딘가 좀 음, 외롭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어떻게 보세요?
아, 그거 흥미로운 감상이네요. 근데 아마 그 홀로 있음이 퇴계 선생에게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독이나 외로움 이런 거라기보다는요. 오히려 세상의 번잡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내면의 고요함 있죠. 그걸 이제 정이라고 하는데 그런 상태를 의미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화라는 게 또 그 추위 속에서도 맑고 깨끗함, 그 어려운 한자로는 옥설청진이라고 하잖아요. 옥처럼 맑고 눈처럼 깨끗하다는.
아, 옥설청진. 네.
네, 그거를 잃지 않는 거죠.
이건 그 혼란 속에서도 어떤 원칙, 그러니까 리를 지키려는 퇴계 선생 자신의 철학적 다짐 같은 거였을 겁니다. 매 순간 그걸 일깨워주는 살아있는 증거랄까요? 그래서 도산서당 주변에 매화, 국화 이런 거 심으시고 절우사라고 부르셨잖아요. 절개를 지키는 벗들이 모인 곳이다 이렇게요.
아, 절우사.
네. 가까이 두고. 그러니까 식물을 거의 뭐 인격적인 벗으로 삼아서 교감하신 거죠.
아, 정말 자연물을 그냥 대상이 아니라 인격적인 벗으로 여겼다는 점이 참 인상 깊네요. 매화가 그런 고요함 속의 강인함이라면 대나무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마른 대라는 시가 재밌던데요. 가지와 잎사귀는 반쯤 이미 말랐으나 기운과 절개는 전혀 죽지 않았네. 고량진미 차려먹는 사람에게 말하노니 초췌한 선비라고 가볍게 여기지 마오. 이거 뭐 겉모습은 좀 볼품없어도 속은 살아있다. 이런 외침 같은데요.
네, 정확합니다. 딱 그거죠. 대나무는 뭐 아시다시피 곧고 푸른 절개의 상징이잖아요. 이 시는 그 겉모습, 그러니까 외효적인 조건이 비록 좀 초라하고 어려워 보여도 그 안에 담긴 굳건한 정신, 즉 내면의 기개와 절개는 절대 훼손되지 않는다는 걸 그 마른 대나무를 통해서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퇴계 선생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어린 대에서는 그 솥불 같던 죽순이 막 칼처럼 솟아나는 강인한 생명력을 노래하고 또 꺾여진 대에서는 부러졌을 지언정 휘어지지 않는 그 꼿꼿함 이런 걸 노래하면서 대나무의 다양한 모습 속에서 변치 않는 내면의 가치를 발견하고 이걸 자신의 삶과 학문에 계속 투영하신 거죠.
그렇군요. 매화의 맑음, 그리고 대나무의 곧음. 이게 둘 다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어떤 내면의 힘을 강조하는 거네요. 퇴계 선생이 자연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비춰보려고 했던 그 마음이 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연의 아주 작은 부분에서도 이치를 찾고 그걸 통해서 자신을 성찰했던 퇴계 선생의 자세는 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죠.
특히 박창근 선생의 현대화 작업은 퇴계가 자연 관찰을 통해 얻었던 그런 집중력, 또 내면 성찰의 가치를 이 복잡다단한 현대사회, 그러니까 소위 경진념이라고 하죠. 서울의 티끌에 물드는 것처럼 어지러운 세상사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중심을 잡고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어떤 실마리로 재해석해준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결국 퇴계 선생에게 매화와 대나무는 음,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혼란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고 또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길을 보여주는 그런 나침반과 같았군요.
아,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네. 퇴계 선생이 매화와 대나무를 통해서 위안을 얻고 스스로를 다잡았듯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당신에게도 붙는 그런 존재가 있을 겁니다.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고 그 고요함 기쁨과 강인함을 주는 당신만의 매화 혹은 대나무는 무엇일지 한 번쯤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그게 뭐 사람이든 어떤 취미든 혹은 신념이든 뭐든 될 수 있겠죠.